안녕하십니까, 퇴근농입니다. 지금은 제가 이제 오후에 나왔어요. 오후에 나오다 보니까 아, 많이 뜨거운 것 같아요. 다리 밑으로 갈까 어디로 갈까 하다가 아, 지금 그늘에 그늘에 지금 자리를 잡았습니다. 어, 금이야 나오면 좋고 안 나오면 시원하게 즐기다 가렵니다. 아, 시작하려고 했는데 모기들이 징하게 뜯어먹어요. 모기들이. 그래서 제가 주로 이제 뭐 예전에 산행할 때나 아, 밭일할 때에 주로 사용하는 게 있습니다. 제가 이걸 모기향이에요. 이걸 제가 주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 모기향을 피고 하면은 아, 모기는 훨씬 더 안 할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일단은 그늘이 지니까 좋아요. 덥지 않고 시원하고 매미소리 우렁차게 들리고 좋습니다. 조용하고. 단지 이런 데서 하니까 모기가 걱정이에요. 어째 나와줄지 모르겠습니다. 나오든 안 나오든 일단 시원하니까 그만입니다. 시원하니까. 아니, 이 도토리 상서리가 언제 거래요 이게? 지금 건 아닐 거고 작년 거 같은데. 제가 이번에 아, 슬루이스를 이걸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이걸 슬루이스를 새롭게 만들었어요. 아, 그래 뭐 테스트 겸 여러 가지 지금 그늘에서 지금 놀고 있습니다. 그늘에서 깨를 부리고 있어요. 물이 깨끗한 물이 없어요. 깨끗한 물이 있어야지 보여주는데 이만큼 나왔습니다. 이만큼.
아, 이건 조그마한 이게 물 웅덩이 같은데 물 흐르지도 않아요. 여기는 저 위에서 내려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한번 꾸정물을 일으키면은, 꾸정물을 일으키면 이게 꾸정물이 없어지질 않아요. 꾸정물이. 그래도 시원하게 놀아보려고 제가 이 그늘을 찾아왔는데, 어, 그래도 보여줍니다. 그래도 아유, 사실은 여기는 포인트가 아니에요. 포인트가 아닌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얘네들이 핀이 안 맞아요. 핀이 안 맞아. 이렇게 나왔습니다. 잠깐 여기서 했는데, 아, 여기서 했는데 이쪽은 다, 아, 내가 지르고 갈대입니다. 그래 지금 나무 그늘로 와가지고, 나무 그늘에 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카메라 세워놓고 차는 저기에 있고 이렇습니다 지금. 그래 지금 했는데 나왔어요. 소울창이 나왔습니다. 어쨌든 뭐 첫 패닝 치고 어, 괜찮아요. 시원하니 놀만 합니다. 그냥 뭐 욕심 부리지 말고 이렇게 놀면 재밌을 것 같아요. 역시 모기향을 피워놓으니까 처음에는 모기가 몇 방 와서 물더니 훨씬 더 안 합니다. 이게 모기향 피워놓으니까. 아, 재밌는, 아까 이렇게 조개가 왜 있을까 했습니다 제가. 지금 보니까 이거 보셔요. 여기가 아마, 아, 글쎄요, 어떤 짐승이 이렇게 가져다가 까먹은 것 같은데, 뭐 수달인지 뭔지 뭐 종류는 모릅니다. 근데 이렇게 물에서 잡아다가 이렇게 여기서 까먹었어요. 엄청 까먹었습니다. 엄청. 슬루이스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저는 이번에 이번에 매트를, 이거는 그 팽월드 그 매트고, 이거는 제가 출처를 모릅니다. 제 농장에 조각조각 있어 가지고 조각조각 붙였습니다. 이거 출처를 몰라요. 그리고 아 이거는 지금 장화, 가슴장화 천, 가슴장화 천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뭐 이거 되는 것도 제가 두께별로 좀 몇 가지가 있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가슴장화 떨어진 거 천으로 한번 해봤고, 아 여기는 이렇습니다. 아, 이게 이제 플라스틱 그 책이라는 거고, 그래서 이제 일단 가벼워요. 근데 이걸 작업을 잘 하셔야 됩니다. 새롭게 만든 슬루이스예요, 이게. 아, 폭은 이백이고 길이는 모르겠습니다. 아, 밭에 이 자재가 있어 가지고 제가 틈틈이 만들어 봤어요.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맨날 만들다 팠나요.